희귀성이란 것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무언가 희귀성 자체가 많은 게 아니라 좀 적을 때잖아요. 적은데 아무도 안 쳐다보는 적은 거는 희귀성이라고 얘기 안 하죠. 근데 이제 어쨌든 뭔가 작다. 이게 남아있는 재화가 되게 부족하다. 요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자극을 줄 수 있다. 응? 근데 왜 작고 부족한 부분이 우리한테 자극을 줄까? 그것은 우리 아주 원시적인 어떤 형태로 돌아가 보면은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부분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어떤 그 필요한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부족하면은 굉장히 우리가 생존의 위험성이 있다. 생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불리해진다. 그래서 일단 부족한 것은 채워놓고 봐야 된다. 라는 거기서부터 시작된 생존 본능에서부터 시작된 부분들이 이런 채워놓고 봐야 된다는 것은 소유욕이고, 소유욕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생존 본능에서부터 이게 세팅이 돼 있었던 프로그램이다. 근데 지금에 있어서의 그러면 우리 지금은 생존하고 번식하고 땅끝까지 번영하고 번식하고 가득 채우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 생존 방식이었잖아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근데 후천으로 오면서 지금 우리의 이게 코로나 전에는 무조건 살아남고 번식하고 번영하고 막 채워나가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생존 방식이었다고 하면, 코로나 이후부터는 우리의 생존 방식의 패러다임이 뭔가 재해석되어져야 된다. 어? 새로운 방식이 필요하다 라는 게 이제 막 시그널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있죠. 무조건 많이 남아있고 희귀하다고 소유하고 하는 것으로 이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구나. 그럼 이제 우리에게 있어서 희귀성이라는 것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만져져야 될 필요도 있는 것이구나. 소유욕으로만 희귀성이 이렇게 발현된 가장 근원의 어떤 이 움직이는 핵은 소유욕이었는데, 그럼 이제는 우리에게 희귀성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요것도 우리가 한번 다시 만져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에게 희귀성은 어떤 게 되게, 희귀성은 귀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에게 되게 귀하게 다가오고 우리가 다 귀하게 세팅되고 만져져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말이
말, 말. 응. 그 전까지는 이게 되게 단순하고 <laughs> 단순한 어떤 이 공식에 의해서 어쨌든 숫자가 적거나 부족하거나 우리가 확보하기 힘든 재화야. 이거는 무조건 희귀해. 그래서 일단 어디에 어떻게 필요할지 모르니까 챙겨놓고 봐야 돼. 뭐 이런 논리가 성립됐다면 이제는 <clears throat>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의 생존에 어떤 이렇게 물리적이고 생물학적인 생존에 위협이 될 만한 것들은 없어요. 이미 충분히 있거든요. 그 전까지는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혹시 이게 되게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어 라는 어떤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이 환경 속에서 희귀하고 뭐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일단 쟁여놓고 봐야 돼 라는 것이 본능적으로 발동이 됐다고 하면 이제는 우리가 그런 본능, 어떤 생물학적인 본능이 더 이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우리의 어떤 생물학적인 이런 생존의 가능성은 이미 100년은 확보가 돼 있잖아요. 이제 너무 오래 사는 게 문제가 되는 상태잖아.
음,
어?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면은 부족하고 뭔가 이게 어디에 쓰일지 모르지만 이게 챙겨놔야 돼 라는 단순한 논리는 이제는 우리한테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그럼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확보하고 이렇게 잘 숙지하거나 아니면은 보존하거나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딱 세팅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끼는 그런 희귀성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음, 음,
그 저는 영혼에 대해서 한번 다뤄봐야겠.
음, 음, 음,
좀 너무 뭐 이렇게 영혼에 대해서 너무 말이 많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고 좀 잘 영혼이 어떤 뭐고 이 영혼을 우리의 영혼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현대 사회 사람들이 좀 많이 공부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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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초록연구원은 인간이 쓰는 말이요. 말이 굉장히 귀하게 여겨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래연구원은 영혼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우리가 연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는 어떤 희귀한 어떤 물건, 제품이나 이런 이제 재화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졌고 소유하려는 그런 욕구가 강했다면은 지금은 희귀한 이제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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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한 사람.
희귀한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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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남들 일반 사람들보다 좀 특출하고 우월한 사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 정말 사회 공동체 어떤 전체를 어떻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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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사람이 굉장히 희소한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오케이, 좋아요. 무언가 사회 공동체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산해낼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희소성, 희귀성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 네. 네.
희귀성.
<laughs> 하염없이 또 노트를 바라보시면서 <laughs> 또 커피를 한 모금 또 넘기시고.
커피를 한 잔 하시면서 <laughs> 얼굴이 살짝 빨개지시면서.
희귀성. 그러니까 귀하다는 거를 희귀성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점진적으로 요즘에는 사실 예전에는 사실 바나나 우리
음,
아, 맞아요.
어렸을 때 같은 경우 바나나가 굉장히 귀했거든요.
엄청 귀엽어요.
그래서 그 재화 자체가 그걸 먹으면 만족감도 굉장히 높아졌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길거리에 버리는 정도잖아요.
네네네네네.
나무가 좀만 노래져도 버리고 그 정도인데 요즘에 제 희귀성 부분을 얘기하면 그런 부분들은 많이 웬만하면 다 풍족해졌다고 생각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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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네.
그렇다면 이념, 예전에는 몰랐던 부분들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관념적으로 생각했던 거, 근데 그게 다 무너지는 측면들이 굉장히 요즘에 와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념들이 진짜 귀한 거다, 이걸 희귀한 거다, 따옴표 그렇게 이제 표현될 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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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념 중에 어떤 대표적인 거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홍익이념 전법에서 많은 부분이 기존의 생각을 뒤집는 측면들이 많이 있잖아요.
홍익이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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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특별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재고해 볼 수 있는 귀한 이념들이 되게 희귀하고 귀한, 이게 소중한 부분으로 여겨질 수 있다. 오케이, 좋아. 여러분들 다 맞아요. 너무, 우리 진짜 너무 훌륭하다. 박수를 쳤다. 너무너무 훌륭해요.